안녕하십니까. 제15대 경제학부 학생회장단 선거에 출마한 이랑 선거운동본부 정후보 남석현.
부후보 이명원입니다.
대학에 처음 입학해 아무것도 몰랐던 저희에게 당시 학생회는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다양한 행사를 통해 학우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었고 선배들과의 만남을 통해 학업과 진로에 대해 많은 조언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학우분들께 이러한 도움을 드리고자 이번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위드 코로나로 인해 내년의 대학생활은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 저희 이랑 선본은 5가지 키워드로 나누어 공약을 준비했습니다. 1번 새로운 환경이랑. 다음 학기부터는 대면 수업이 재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에 저희 선본은 학우분들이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할 수 있게 최대한 노력할 것입니다. 우선 학교 측의 사물함 교체를 요구하겠습니다. 지난해 학교에서 A동 리모델링을 하면서 사물함도 교체했습니다. 반면 현재 C동에 있는 사물함은 굉장히 노후화되었으며 문이 잘 열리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이에 저희 선본은 학교 측의 사물함 교체를 적극적으로 요구하여 학우분들이 편안하게 전공서적 및 교양서적을 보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과방을 리뉴얼하겠습니다. 현재 과방은 장기간 사용하지 않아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방을 학우분들이 편하게 쉴 수 있도록 편안하고 아늑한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 2번 편리한 학교생활 이랑. 대면 수업이 재개되면 다양한 복지사업에 대한 수요도 증가할 것입니다. 이에 저희 선본은 학우분들의 편리한 학교생활을 보장하겠습니다. 첫째로 각종 물품 대여 사업을 실시하겠습니다. 우산, 보조 배터리, 돗자리 등의 대여 사업을 실시하고 마스크, 고데기 등 생필품을 비치하여 학우분들의 불편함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둘째로 분실물 보관함을 설치하겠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지갑, 카드 등을 분실할 수 있는 일이 종종 발생합니다. 분실물 보관함을 설치하면 학우분들의 분실물을 보다 쉽게 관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고책 대여 사업을 개편하겠습니다. 현재 중고책 사업은 중고책 대여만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중고책 대여 및 판매 사업으로 바꾸겠습니다. 태블릿 PC 사용이 늘어나면서 전공서적을 PDF로 변환해 사용하는 학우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현재 대여 사업만으로는 이러한 요구사항을 충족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여 사업과 함께 판매 사업도 병행하겠습니다. 3번 소통하는 학생회랑. 저희 선본은 학우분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는 학생회를 만들겠습니다. 첫째로 월간 라디오를 통해 학우분들과 소통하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월간 라디오를 통해 학우분들이 학교생활을 하면서 궁금했던 점들을 취합해 답변해드리는 코너를 만들겠습니다. 둘째로 다양한 학우들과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학우분들 중에는 복수전공, 부전공, 융합전공, 교환학생, 대외활동 등 다양한 공부나 활동을 하고 싶은데 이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선뜻 시작하지 못하는 학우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학우분들을 위해 위에서 언급한 활동을 하고 있는 학우들을 섭외하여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는 학우분들이 학교 생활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4번 학우들이랑. 저희 선본은 코로나로 인해 2년간 교류가 부족했던 학우분들이 서로 가까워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우선 2년간 시행하지 못했던 OT, MT 등의 행사를 재개하겠습니다. 11월부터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전환됩니다. 이에 따라 방역지침 때문에 하지 못했던 행사들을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OT와 MT를 통해 부족했던 학우들 간의 친목을 도모해 다시 가족 같은 분위기의 경제학부를 만들겠습니다. 둘째로 취업하신 선배들을 섭외해 취업 멘토링을 주최하겠습니다. 올해 4월에 이 행사를 진행한 바 있으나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 많은 학우들이 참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게 이번에는 더 다양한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선배들을 섭외해 최대한 많은 학우분들의 진로 설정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둠 제도를 운영해 친목과 학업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겠습니다. 지원자를 받아서 모든 학년이 함께 있는 모둠을 구성할 것입니다. 모든 활동을 통해 선배들은 후배들에게 학교생활이나 학업적인 측면에서 큰 도움을 줄 수 있고 모둠에서 만난 학우들끼리 지속적으로 친목을 다질 기회도 늘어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홈페이지 제작입니다. 1년의 임기 동안 다양한 기능을 가진 학생회 홈페이지를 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교, 학부 공지를 한꺼번에 열람할 수 있는 페이지를 만들겠습니다. 학교 공지는 학교 홈페이지에서, 학부 공지는 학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홈페이지가 있으면 학우분들의 다양한 공지사항에 대한 접근성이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 경제학부 학우분들만 이용할 수 있는 중고마켓을 운영하겠습니다. 현재 에브리타임의 장터 게시판을 통해 학우들 간 중고거래가 시행되고 있지만 학부생들끼리 거래를 하게 되면 더욱 안전하고 신뢰성 있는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통 게시판과 이벤트 게시판을 열겠습니다. 월간 라디오에서 진행할 Q&A의 질문들을 소통 게시판을 통해 받겠습니다. 또한 현재 학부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들은 대부분 인스타그램과 같은 SNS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SNS를 이용하지 않는 학우들은 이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이벤트 게시판을 추가해 모든 학우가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회비 납부 내역 조회, 대여사업 명부 작성 기능을 추가하겠습니다. 학생회에서 진행하는 행사는 대부분 학생회비를 납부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본인이 학생회비를 납부했는지 알지 못해 이벤트에 참여하지 않는 경우를 종종 보았습니다. 학생회비 납부 내역을 상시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한다면 이러한 불편을 해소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현재 대여 사업에서 명부 작성과 반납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 분실된 물품이 많습니다. 대여 및 반납 여부를 홈페이지를 통해 작성한다면 대여 물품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선거를 준비하며 경제학부와 학우 여러분들께 정말로 필요한 게 무엇인지 대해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학우분들의 의견을 끊임없이 고민하고 소통하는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또한 저희 선본의 이름인 이랑이라는 단어처럼 모두와 함께 가는 학생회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